그치, 이게 우리 겸이지.
아바바바바바. 아바바바바바.
아이고 이뻐.
아바바바바바. 아바바바바바.
노래 나온다, 소라.
가자. 또, 또, 또.
소라, 노래, 노래, 노래. 빨리 빨리. 춤춰야 돼, 춤춰야 돼. 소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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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!
어머. 귀여워.
누가 그랬냐고, 누가.
짱기 짱기 어떡해?
소리야.
니놈은 안 그랬어. 니네 이모가 그랬어. 근데
나 아니라니까.
왜 이렇게 좋아?
아, 음악이 있어요, 음율이.
아, 너무 귀여워.
어떡해.
응.
<laughs> 진짜.